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5단원, 길이와 시간, 시간은 어떻게 더하고 뺄까요? 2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68쪽, 69쪽입니다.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여자아이가 이야기를 합니다. 60초는 1분이에요. 그치? 60초는 1분이죠. 자, 초침이 한 바퀴 다 돌았을 때 분침은 한 칸 이동하죠. 자, 5초 후입니다. 5초가 지났어요. 1, 2, 3, 4, 5. 5초가 지난 후에 시각을 시계에 그려볼까요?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선 지금 몇 시 몇 분이었죠? 8시 15분 55초였죠. 자, 5초가 지났으니까 이 초침이 5칸 이동해서 12에 가 있어야 됩니다. 자, 초침은 12. 그러면 5초 후니까 분침은 어디가 있을까요? 16에 가리켜야겠죠. 16. 16. 자, 그 다음에 시침은 8. 8을 가리켰습니다. 자, 근데 선생님, 이거 잘 구분이 안 돼요. 그치? 시침은 어떻게 써줘야지 구분이 잘 갈까요? 짧게. 시침을 짧게 그렸는지 여러분 거 다시 한번 보세요. 시침 짧게. 분침. 그 다음 제일 긴 거는 초침. 구분이 되죠? 자, 그러면 8시 15분 55초에서 5초가 지난 시각은 몇 시 몇 분이다? 8시 16분입니다. 다음 깜짝 문제가 나옵니다. 깜짝 문제. 36 나누기 9가 나옵니다. 36 나누기 9 어떻게 계산할까요? 곱셈을 이용해 볼까요? 자, 9 뭐 36, 9, 4, 36이죠. 9, 4, 36을 이용해서 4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4 곱하기 65입니다. 4 곱하기 65는 65 곱하기 4랑 같죠? 그래서 65 곱하기 4 풀어볼게요. 5, 4, 20, 6, 4, 24. 근데 여기 2를 더해줘야 되니까 26이죠. 그래서 260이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수일이네 집에서 도영이네 집까지 35분이 걸립니다. 수일이가 도영이네 집에 가려고 2시 40분에 나왔다면 도영이네 집에는 몇 시 몇 분에 도착할까요? 자, 2시 40분에 나왔어요. 근데 몇 분 걸린다? 35분 걸립니다. 자, 35분이면 이 분침이 몇 칸 이동해야 되죠?
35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쭉 세주면 어디까지 가죠? 분침은 3을 가리키게 됩니다. 자, 그럼 시침 볼게요. 아까 2시 40분이었어요. 그러면 쭉 분침이 반바퀴를 돌려서 15까지 가는데, 15분까지 가는데 시침은 어떻게 될까요? 3시가 되겠죠. 3시 15분. 3시 15분이니까 3에서 조금 더 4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리고 짧게 짧게 그려주겠습니다. 짧게. 분침은 길게. 그러면 3시 15분입니다. 선생님, 저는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35분 가기 너무 귀찮아요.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 칸이 조금 조그만 한 칸 말고 큰 한 칸씩, 큰 칸씩. 그럼 이게 뭐죠? 5분. 여기까지 가면 5분. 여기도 5분. 5분씩 몇 번 가면 돼요? 7번 가면 되죠. 5분, 10분, 15분, 20분, 25분, 30분, 35분. 그러면 15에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다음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은 4시 10분입니다. 15분 전, 15분 전의 시각을 구해보세요. 자, 시계바늘을 15분 전으로 돌려볼까요? 자, 지금은 4시 10분인데 15분 전이에요. 자, 그럼 분침을 15분 전으로 돌리면 여기 가면 뭐죠? 5분 돌린 거고, 여기 가면 10분, 여기 가면 15분 돌린 거죠. 자, 그럼 얘는 분침은 11에 가겠구나. 15분 전 상황으로 가면 분침은 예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3에 가깝게 돼야 되겠죠? 3 가깝게 되면 이게 몇 시 몇 분이죠? 3시 55분이죠. 자, 이걸 새로 식으로 풀어볼게요. 4시 10분에서 15분을 빼보겠습니다. 자, 10분에서 15분 뺄 수 있어요? 아니요, 이거 너무 조금해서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받아 내림, 받아 내림 해보겠습니다. 자, 4시를 3시로 고쳐주면 1시간은 여기 내려올 수 있죠. 자, 1시간은 몇 분이죠? 60분. 자, 60분이랑 70분, 10분 더해주면 70분 되죠. 70분에서 15분 빼주면 55분. 이건 그대로 내려와서 3시가 되죠. 그렇죠. 정답은 3시 55분이 됩니다. 15분 중에서 10을 먼저 빼고 5분을 더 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이 아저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4시 10분에서 10분을 먼저 빼볼게요. 자, 10분을 먼저 빼면 뭐가 되죠? 4시가 되죠. 그럼 4시에서 뭘 더 빼야 돼? 5분을 더 빼야 돼요. 자, 4시에서 5분 빼면 3시 55분이죠. 그렇게 해도 3시 55분 똑같이 나오죠. 자, 4번 보겠습니다.
기차를 보고 대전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구해보세요. 걸린 시간. 자, 부산에 도착하니까 몇 시? 12시 49분입니다. 12시 49분. 근데 대전에서 출발을 몇 시에 했대요? 11시 16분. 자, 걸린 시간이니까 두 개를 빼주면 되겠죠. 자, 49분에서 16분 빼보겠습니다. 몇 분 되죠? 33분. 자, 12, 12시에서 11, 11시를 빼주면 1시간. 그래서 1시간 13분이 됩니다. 볼 수 있겠죠? 다음 5번 보겠습니다. 지혜는 꽃축제에서 1시간 동안 체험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1시간이 넘지 않도록 활동 3가지를 골라보세요. 자, 1시간은 60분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60분이 넘지 않게 활동 3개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은 좋아하는 게 화분 만들기예요. 화분 만들기 20분. 그러면 이제 60분에서 20분 빼면 몇 분 남죠? 40분 남습니다. 자, 40분 어떻게 하면 40분 될까? 얘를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40분 남았는데 40분에서 25분 빼면 15분이 되네요. 15분 안 되는 거 뭐 있죠? 없네요. 다 15분이 넘어. 그러면 얘랑 얘는 같이 선택을 할 수 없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꽃 그리기를 포기하겠어요. 둘 중에 꽃 그리기를 포기하고 그럼 화분 만들기만 선택해 볼게요. 화분 만들기 선택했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15분 30초. 또 있죠? 그러면 18분 25초. 18분 25초. 자, 더해 보겠습니다. 자, 더하면 몇 초 되죠? 30초 더하기 25초, 55초. 자, 그 다음에 20분 더하기 15분 더하기 18분은 계산해 보세요. 자, 5 더하기 8은 13이죠. 13. 그 다음에 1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은 5. 그러면 53분 55초 걸립니다. 60분 안 넘네요. 선생님은 이렇게 세 개를 고를 수 있습니다. 자, 또는 다른 방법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 고르는 방법도 있지만 선생님이 아까 포기했던 꽃 그리기를 만약 선택을 한다면, 꽃 그리기를 선택한다면 화분 만들기는 같이 못한다 했죠. 그러면 나머지 두 개를 선택해도 60분이 안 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25분, 그 다음에 15분 30초, 그 다음 거 18분 25초 선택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 30초 더하기 25초, 55초. 자, 5 더하기 5 더하기 8은 18. 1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은 5. 58분 55초네요. 아, 이렇게 선택해도 되는구나. 그러면 세 개를 선택하는 방법은 이렇게 세 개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선택했듯이 이렇게 세 개가 아니라 화분 만들기랑 이렇게 세 개 선택하는 방법이 있겠죠. 자, 이 두 개 중에 어느 경우를 쓰든 상관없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 두 개 중에 첫 번째 경우를 써볼게요. 화분 만들기, 음악대 공연, 꽃잎, 책갈피 만들기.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6단원 분수와 소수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